우리 맥주 사가요, 그러면.
아, 넓, 넓다면서요.
그 와인샵에서.
아, 저 옥상도 있어요.
How can we eat? 아, 이거 이거 이거. 오, 어, 개쩔어.
내장탕에 들어가는 건데?
응, 네, 전혀 전혀. 지금 시간은 새벽 여섯 시 반. 아침 해가 뜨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laughs> 왔어요.
잠겨 있었어.
<laughs> 지금 우리는 트리운드라고 여기 맥글로드간지의 유명한 트레킹 코스를 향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중간 지역에 눈이 쌓여가지고 못 가는 길이 있다고 하긴 하네요. 잘로. <laughs> 여전히 예수님은 항상 그렇듯 가장 앞장을 서서 그리고 <laughs> 뒤에 <laughs> 새소리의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아, 좀 완만해졌어.
오.
아, 다시 꽂아요. 저는 물포터. <laughs> 한 번도 못 봤던 풍경이다, 이거는.
와, 이렇게 가면 너무 돌아가요.
그쵸? 올라가죠. 저기 뭐도 있네요. Free toilet here 얘기하는 거 보니까 관광객들이 오는 길 맞는 것 같아요. 저 물어보면 되겠다. 트리운. 오케이, thank you. 좋은 길 나왔어요, 여기. 오! Three.
저는 안 먹어도 돼요.
아, 진짜요? 아, 아, 저 먹을 거예요. 아침 안 먹는 타입이구나. 아, 히말라야 트레킹 할 때도 아침 안 드시고 다니는 분 계시더라고요.
화장실 가야 되잖아.
약간 몸이 처지기도 하고. Real 다람콧, right? 다람콧에 있는 작은 마을인 것 같고요. 히말라야 tea, not Chinese, Korean. What's your name? And you?
아시아.
Arsia.
아시다.
Do you? Selfie. One, two, three. 오케이. Thank you. 자, 애들 학교 가요.
다 아빠들이 마중을 나온다.
와, 그러네. 아빠가 들어도 무거워 보여. 중동 쪽, 중동 쪽 애들이 진짜 잘생겼대요.
맞아요.
예, 여자도 진짜 예쁘고.
딱 봐도 애, 애들 아까 너무 예뻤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맞아.
여자애들.
인도 애들도 예쁘고 귀엽긴 해요.
일월에 다즐링에서 진짜 잘생긴 애 봤어요.
아, 그때 사진을 남겨놔야 돼요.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잘생.
<laughs> 반대로.
엄마랑 전화하다가 순간 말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봤어요.
<laughs>
훈자에 유명한 카페가 있거든요.
응.
그 카페 그 형제가 운영하는 건데 남동생이 진짜 잘생겼어요.
아, 아. 알, 알았어요. <laughs> 가볼게요. 훈자의 유명한 카페 정도면은 내가 찾을 수 있어요? 카페 드 훈자?
응.
진짜. 뭐 프랑스야 뭐야?
하하하하, 차 <laughs>
아, 이 노래 나 좋아하는 노래인데.
아, 진짜요? 아, 나 인도의 어떤 이런 멜로디나 그런 거 다 싫어요.
어,
아, 아,
뽕필 나는 거 싫어
어째서.
아, 아.
싫어하시는 분.
근데 좋아하는 거 몇 개만 좀 골라줘요. 내가 그거에 코드를 한번 찾아볼게요.
아, 그래요.
이게 좋아야 다닐 수 있지.
근데 얘네 네팔 노래는 좀 세련됐어요.
아, 나 네팔부터 <laughs> 싫어하기 시작했어.
아,
인도 음악을 처음 접한 게 좁은 지프차 안에서 여덟 시간 동안 계속 틀어놨거든요.
그냥 트라우마 된 거 아니야?
빵빵하게. 어?
맞아. 전 그거 들으면 힘나던데?
응, 응.
어, 쉬지를 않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어.
정신이 계속 차려져. 난, 난, 아, 늘어져 있고 싶은데.
맞아, 맞아. 약간 각성 상태가 돼.
맞아.
아, 진짜요?
계속 막 시야람, 시야람 이러니까.
<laughs> 좋아요, 와야겠다.
파키스탄도 이런 리듬으로.
응.
아.
걔네도 인도 노래 틀어요.
인도 문화가 짱이구나. 아.
인도가 제일 잘 사니까.
음. 하이드앤식하고, 예, 볼본 리즈님의 추천입니다.
저 맨날 이거 두 개 맨날 먹어요.
예. 그리고 모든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굿데이 블루.
저는 블루 먹어요. 근데 둘 다
그렇죠. 빠레지는 없네. 아, 리즈는 없어.
빨리지 여기 있어요.
빠레지 있어요?
빨리지 그냥 먹으면 맛없지 않아요?
예.
어, 이거 찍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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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빠레지.
Sixty, eighty. One Maggi, one chai, sixty.
예. 저의 부하들이 생겼습니다. 에, 가자, 얘들아, 가자, 따라와. 아, 진짜. 안 따라오네, 이 자식. 어디가? 얘들아?
왜 이렇게 조용해?
아, 그러게. 인도에서 경적 소리 안 들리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어, 틀었어요?
네.
이 노래 제목이 뭐예요?
Baarish.
Baarish 제목.
영화 이름은 Half Girlfriend. 반쪽 여자친구 뭐 이런.
아, 인도 영화.
응.
빠니? 물. 에? 사원? 아, 그래요? 여기까지가 차로 올라올 수 있는 길인 것 같고요. 에.
어, 배고파.
아, 배고파요? 뭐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쿠키, 쿠키. 이따 올라와서 쿠키 먹어요.
얼른 땡땡 먹고 싶은데 이 배고픈 상태에 약간 어줍지 않은 거 넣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
<laughs> 네. <laughs> 나 집 뒤에 산이 있는데 그 산에 이렇게 가끔 운동하러 가면은 멀리서부터 뽕짝을 틀고 내려오는 아저씨들이 있어요.
네.
약간 그런 <laughs> 아마 조금 더 가다 보면 길이 끊길 것 같긴 한데 보죠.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아, 날씨 너무 좋아.
히말라야 전기를 들여 마시고 있는 반, 반 파키스탄 반 인도인의 모습입니다. <laughs> 저기 눈 위로 가는 게 맞겠는데? 헛디디면 끝이다. 아, 진짜 무섭게. 예.
아, 그럼 잘했어요.
<laughs> 예, 예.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잠깐, 잠깐.
예. No selfie, no music.
셀피를 하지 말래.
아, 그러게요. 아, 찍다 떨어져 죽으니까. 아, 이 포인트에서 셀피 찍지 말라고?
등장. 인사 한번 해줘요. 아.
설마 애들 왜 저쪽으로 올라갔어?
화장실 간 거 아닐까요? 아. 아. 일단 위에서 봐요. 아. 아이샤님은 다리가 후들거리는 관계로 저기서 쉬고, 여기 눈길이네. 하, 거침없이 가네. 아. 여기서 휴식. 저 먼저 또 가버렸어요. 시선에서 사라졌어요. 어, 깜짝이야.
어.
방금 그 노래는 이 제목이 뭐라고요?
Aye Mere Humsafar. 어, 오세요 나의 동반자 이런 제목이죠.
오케이. 아이샤가 좋아하는 노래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는 모습 되게 멋있는 거 알아요?
내려가기가 무섭다. 음.
<laughs>
네.
와, 멋있다. 그 칵테일 만들어주는 거죠. 와.
럼콕 만들어준 거 많이 먹어봤어요. 자, 여기 방 가서 먹어요.
내려가서 드실래요? 럼코?
그럼. 여기, 여기 방 넓, 아, 넓, 넓다면서요.
어, 좋다. 우리 맥주 사가요, 그러면. 그 와인샵에서.
아, 저 옥상도 있어요.
안주 닭똥집.
야채 곱창 좋아하시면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아,
양!
아, 그래요?
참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먹을래요.
미끄러져 쭉 떨어져 여기까지 쭉 마을까지 스키 타고 내려가는 거지. 그 신발로 힘들어요. 내 신발, 아, 아, 내 신발로는 힘- 내 신발로는 불가능이고.
가지 말자. 위험해 보여요.
아,
멋있다, 여기까지 보여.
아,
이거 원래 편집창.
어디요? 아, 이거 그러네.
Bye bye! No, no, take care.
바이바이. 떨어져 죽을 때 리액션 크게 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언젠가는 누군가 한 명이 바닥이 무너져서 다칠 거예요. 아, 이거 뭔가 컨셉 아니에요? 약간 위험한 듯 위험한 듯 오는 거? 어, 어, 슬쩍 무서웠네. 응. 차도로 걸어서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너무 힘들어서.
No coriander. No coriander. 되게 coriander. 오케이.
아, 네. 여기는 호텔 티벳이라는 곳의 땜뚝인데요. 여기 땜뚝의 맛이 순댓국 맛이라고.
음.
괜찮아요? 맛있어요?
아, 아, 맛있다.
네. 아, 무슨 말인지 알았다.
한국 맛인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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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맥간의 저녁의 풍경입니다.
Very beautiful place here. Really. Whoa. Okay.
Our kitchen is there.
아, yeah?
Yeah.
Okay. 오케이, 오늘.
화장실 사오신 거예요?
아, 아니, 아니. 파파야, 파파야. 파파야 좋아하지 않아요?
그 말했어요. 그분들 온다고?
여섯 시 반.
왜 안- 같이 안 오셨어?
여섯 시 반에 온대요.
몰라요.
이 파얀 숙소에 친구가 이거 잘라주기로 했어요. 우리 파파야. 오케이. Really first time. How can we eat?
I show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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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it's very difficult. It takes time.
I don't know. Another guy why this.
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서, 자, 이만큼. 여기 아마 이만큼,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Three. 예? 예? <laughs> 아, really? Dog food? 아, 이거, 이거, 이거. 오. 오케이, 쩔어. 순대곱창에 굶주려 있는 저에겐 최고의 음식이죠. 모든 mission complete. 예, 이거. 아, 저 카메라 혹시 찍히셔도 괜찮나요? 아, 예, 예, 네.
아, 맞다.
예, <laughs> 그죠.
아, 맞다, 맞다.
예. 그래서 영상 찍었었잖아요.
아, 맞다, 맞다.
그쵸.
그분이구나.
기억하시죠? 제가 파키스탄은 입국한 다음에 대충 상황 알려드릴게요. 예.
아, 네, 마스크 저는 인도에서 일부러 안, 껴, 안 꼈으면 해요, 뭔가.
어,
더 코로나에 걸릴 확률보다 약간 코로나라고
아, 음, 나도 안 끼고 다니려고요.
얘네가, 어, 어,
어,
오해받아서
맞아, 맞아.
어, 어.
그렇게 받을 피해가 더 커 보여요, 인도에서는.
음. 천엽.
이거를 뭐, 뭐 크게 흔들지 않으면
천엽 원래 좋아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어, 아. 음, 약간 마살라 향이 있긴 한데, 맛있네요, 이것도.
음.
어, 적당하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내장탕에 들어가는 건데? 네, 맞아요.
음, 천엽, 천엽. 나 내장 진짜 한 팔, 팔 개월 만에 먹는다. 응, 응.
근데 다른 모모인가요?
미쳤다, 이거. 이거 미쳤다.
같은 몸인데, 찌는 사람이 달라졌더라고요.
어, 너무 맛있는데?
자, You're from North Korea.
North Korea.
<laughs>
It's a funny one.
California. North California. 오케이.
Same, same. North Korea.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느낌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는 티벳 임시정부가 있는 어, 티벳 마을이고요. 어, 완전 이쁘죠? Tibetan Parliament가 뭐지? Exile. Exile이 망명. 임시정부 만든 것 같, 임시정부일 것 같은데? Department of Security. 뭐, 티벳 보안국 뭐 그런 건가? 아, hello. 어. Parliament in Exile.
저기 들어가도 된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간디 사진도 있어. 어.
So, welcome to Tibetan Parliament in Exile.
예.
Uh, it started in nineteen sixty, second of September, and that's the first one.
예.
In nineteen sixty, it was only thirteen members. Uh, right now we have forty-five members.
forty-five members. 상해 임시정부 느낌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Yeah, the seat at the last, uh, at the center, is for His Holiness, and uh, he used to attend the sessions until like two thousand eleven.
예. 예.
But in two thousand eleven, he devolved his political power, so now uh, that seat is just a symbolic thing. Nobody sits there.
아, 오케이.
음.
좋은 말 썼습니다.
오늘 며칠이지? 삼 월? 삼 일?
오케이. 뒤 한번 돌아봐줘요. 자, 여기가 바로 티벳 망명정부입니다. I'm going Lahore. Yeah. Pakistan. <laughs> Okay. No, bus. Lahore bus. Lahore, Lahore. Okay. Oh, yeah.
Once you get there safe.
Okay. Yeah. Thank you very muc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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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oblem, man. No problem.
아, 아, 아.
You're a guest.
어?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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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고비를 넘긴 것 같아, 약간.
아, 진짜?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대박.
나 쉬었다, 솔직히.
<laughs> 아, 이씨.
가자, 가자, 가자. 어, 되게 큰일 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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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아! 잠깐, 잠깐.
와, 말도 안 돼.
어! 뭐야? 선 거, 선 거야?
말도 안 돼.
어, 나도 안 믿겨.
말도 안 돼.
아, 그럼 이쪽으로. 아. 어!
어! 아.
어! 어!
와, 나왔어.
어!
아, 대박.
순삭. 아, 스캠, 스캠.
어. 아!
어떡해.
다섯 명 뺏기고 제가 다, 다 가져왔어요. 자, 그리고 제가 실수 하나 때문에 지금 약간, 네, 몰살의 상황을 벗어난.
어떡하지? 지금
<laughs> 제가 가르치다 졌어요. 청출어람입니다.
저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예.
나름 머리가 좋거든요.
<laughs> 내가 오늘 다 내가 알려줘가지고 이긴 거예요.
저도 해봅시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 아니에요.
<laughs>
막판에는 완전 자기가 더 집중해가지고 씩씩대면서 하더만. <laughs>